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아마 건국 이래 최초일 겁니다. 여성들이 연애하기 힘든 시대가 오고 있어요. 아니, 이미 왔어요. 아마 20대 여성분들은 공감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워낙 예쁠 때고 아직은 책임감 없는 연애를 해도 될 시기니까. 근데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고 보잖아요. 아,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하고 있구나 라고 느끼는 시기가 올 겁니다. 요즘 오고 있는 이 남녀 관계의 변화를 크게 두 가지로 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늘어났어요. 이건 조금 뒤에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성의 사랑에 의문을 품는 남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제는 동질혼을 원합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결혼시장이 어떤 추세죠? 스펙 좋은 부자 남자들은 더 이상 가난한 여자들을 안 만나려고 해. 이 관계가 위험하다는 게 이제 너무 많이 알려져 있어. 예전에는 여자가 가난하고 배운 게 없어도 얼굴만 예쁘면 결혼이 가능했어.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남자들이 고학력 평범한 여자보다 지방대 고졸 예쁜 여자를 더 선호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랬기 때문에 지금의 망한 결혼 사례들이 막 터지고 있는 중이에요. 외모만 보고 여자를 고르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는 사례들이 지금은 막 지천에 널려 있잖아. 블라인드를 도배하는 게 다 뭐 그런 얘기들이에요. 삼성전자 다니는 대기업 사원도 데이트 비용에 굉장히 민감한 시대입니다. 국내 1등 대기업에 재직 중인 남자도 여자들이 돈 안 쓰면 싫어해. 더치페이 하는 건 기본이고 그 숙박비 20만원 이거 안 냈다고 이렇게 마음이 상합니다. 스펙이 좋은 부자 남자들은 이제 가난한 여자를 안 만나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평범한 남자는 아예 여자를 못 만나요. 왜? 평범한 여자들이 나처럼 평범한 남자를 만날 바엔 그냥 혼자 살겠다고 하거든. 자, 그럼 고학력에 경제력이 있는 고스펙의 여성들은 어떤 남자를 원할까요? 못 믿겠지만 의외로 남자들의 외모 그리고 다정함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잘생기고 안전한 무해한 남자를 원한다는 거야. 이게 긍정적인 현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늘어나고 남녀 관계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변화하면서 이제 여자들도 데이트할 때 데이트 비용을 다 남자에게만 의지하는 게 아니라 비슷하게 쓰고 있는 추세예요. 실제로 지금 연애 중인 커플들을 대상으로 미혼 남녀 데이트 비용 조사를 해봤는데 그 자료를 보면 남녀가 동일하게 5대5 혹은 6대4 정도로 낸다는 커플 비중이 가장 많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연애 중인 커플들은 대부분 이미 자연스럽게 더치페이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대신 여자들은 이제 남자의 외모를 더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이제 돈을 쓰면서 남자를 만나는데 그 남자가 내 이상형에 가까워야 될 거 아니야. 이제 돈 쓰는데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남자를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전 이런 방식이 진정한 남녀 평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 얘기 듣고 아, 뭔 소리냐, 어떤 여자가 데이트할 때 그렇게 돈을 쓰냐 하는 분들은 본인의 외모가 잘생겼는지 한번 진지하게 판단을 해봐요. 제가 분명 이제 여자들도 더치페이를 하고 있는 추세인데 대신 그 남자의 외모를 따져가며 만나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남자의 뭐 외모나 체형 혹은 뭐 성격, 그런 돈이나 능력이 아닌 외적인 요소가 나를 끌리게 할 때, 그때 이제 여자들도 공평하게 지갑을 연다는 거죠. 최근 저한테 오셨던 분들은 다 굉장히 돈을 많이 버는 여성들이었거든요. 저번 달에만 억대 연봉자들 세 분이 오셨다 갔어요. 주차하는데 차가 막 뚜껑이 열려. 근데 그렇게 잘난 여성분들의 고민이 뭐였는지 아세요? 남자를 만나려고 해도 주위에 웬만한 남자들은 다 그냥 가짜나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또 다들 외모가 출중해. 돈을 잘 버니까 뭐 그만큼 관리를 받는 거겠죠. 아무튼 그래서 그럼 제가 어떤 남자를 원하냐 라고 물어보니까 체형 관리가 좀 잘 돼 있고 같이 다닐 때 좀 멋있음을 느꼈으면 좋겠대. 그러니까 뭐 잘생긴 남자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가 사랑에 빠질 수 있겠다는 거야. 돈은 내가 충분히 벌고 있대. 저는 이 대답이 되게 바람직하게 들렸거든요. 우리 남성들이 연애시장 그리고 결혼시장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죠? 나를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사랑하는 척하며 내 배경을 보고 접근하는 여자들, 결혼을 신분 상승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여자들을 되게 혐오하고 경계하잖아요. 결혼할 때 3천만 원만 들고 온다. 결혼하자마자 일은 그만두고 아이 없는 전업주부가 되고 싶어한다. 뭐 요새 이런 얘기 되게 많잖아요. 근데 능력 있는 여성들은 남자의 배경이 아닌 남자 그 본인의 매력으로 나를 홀릴 수 있는 남자를 선호한대. 얼마나 좋아. 이렇게 여성들에게 남자 없이 살 수 있는 능력, 경제적 능력이 뒷받침되면 여성들에게 더 이상 남자의 소득이나 직업이 1순위가 아니게 된다는 거죠. 실제로 결정사에서도 고스펙 여성들의 눈높이가 의외로 높지 않다고 해요. 반면에 소득이 낮은 여성들, 뭐 정확히 말하면 평범함에 가까운 여성들일수록 남자의 외모나 성격보다 그 남자의 직업이나 학력 이런 조건을 더 우선시한다는 말이 있죠. 근데 이건 또 이럴 수밖에 없어. 사람은 누구나 지금보다 나은 삶을 지향하며 살아가고, 여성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남자들보다 사회적 교류, 평판에 민감한 생물이기 때문에 주변에 누가 어떤 남자를 만나서 이렇게 잘 살더라, 인생 폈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평범한 여자의 입장에선 아, 쟤는 아직도 결혼을 못했네, 쟤는 아직도 시집을 못 갔네 이런 말보다 야, 쟤는 가난한 놈한테 시집가서 인생 완전 망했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게 더 싫은 거야. 여자는 능력이 없으면 어떤 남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여자의 계층이 달라지거든요. 요즘 사람들이 못된 말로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을 보고 도태남이다, 도태노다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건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개인의 노력으로 극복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동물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짝을 찾지 못하는 수컷들은 어느 시대나 항상 있어 왔어요. 왜? 동물들의 짝짓기, 인간의 연애는 모두 상대평가이기 때문이에요.
반세기 전에 대한민국 사람들을 봐요. 요즘 같은 나이대 사람들보다 훨씬 늙어 보이고 촌스러워. 저 당시 남자들은 키도 엄청 작았습니다. 20대 평균 남자들 키가 167인가 그랬어. 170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2024년 대한민국 남성들의 평균 키는 175cm죠. 불과 반세기 만에 사람들의 키는 5cm가 더 커졌고 외모도 10년은 더 젊어졌어요. 그런데도 그 당시보다 연애는 더 어렵고 결혼은 훨씬 더 어렵죠. 개체가 아무리 좋아져도 결국 비교군은 항상 일정하다는 말이에요. 어차피 누군가는 짝을 찾고 누군가는 짝을 찾지 못합니다. 앞으로 국가와 사회에 있어서 이런 사람들의 분노를 어떻게 다스리고 해결해야 될지가 정말 큰 숙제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을 좀 내보자면 요즘의 연애, 요즘의 결혼 문화를 관통하는 한 가지 핵심은 손해보지 않는 것이에요. 제가 그래서 남자들은 앞으로 여자의 직업, 학력, 전체적인 스펙을 보는 게 좋겠다고 권유하는 거고, 여자들은 남자의 경제력에 기대지 않을 정도의 자립심을 키우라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진짜 사랑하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생기는 사회적 문제는 여성의 경제력이 증가하고 사회 진출이 늘어날수록 출산율은 내려간다는 거죠. 왜냐면 열심히 공부하고 쌓아놓은 내 경력, 내 그 노력을 출산, 육아와 저울질 해봤을 때 출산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야. 근데 그럼에도 세상의 흐름이나 사회의 구조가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인류의 역사를 한번 돌이켜보면 수만 년 동안 남자는 막 수렵, 채집하고 여자는 임신을 하는 방향으로 진화해 왔었고, 그 전통적인 역할이 그 시대를 살던 사람들의 생존에 유리했어요. 근데 21세기에 들어와서는 정말 세상이 너무 급변했죠. 인간의 기술, 지능의 발전 속도에 비해서 인간의 몸에 각인된 유전자가 따라오지 못하는 느낌이야. 이렇게 현대사회의 빠른 변화를 사람들이 아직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적응할 방법을 찾는 그 과도기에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변화의 과도기에 있는 거예요. 성욕은 야동이나 우머나이저로 충분히 통제, 제어가 가능하고 세상의 먹거리는 정말 풍족해져서 이제 남자 혼자 막 목숨 걸고 수렵 채집할 필요가 없어. 정말 능력이 없는 보통의 소시민도 집과 결혼만 포기하면 하고 싶은 걸 충분히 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어요. 앞으로는 혼자 살면서 적게 벌고 적게 쓰는 사람들이 늘어날 겁니다. 과거의 일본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힘든 일을 굳이 왜 해요? 그냥 프리토족으로 살면서 인터넷하고 재밌게 살면 되죠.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앞으로 연애를 하고 싶으면 여자를 혐오하지 말고 여자와 똑같이 여자의 조건을 보고 만나세요. 이 여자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나와 어떤 점이 잘 맞는지 따져보고 만나라는 겁니다. 나는 뭐 퐁퐁 당하는 게 두렵다며, stop lurker 그런 게 싫다며, 그럼 동지론을 하면 돼요.
그렇게 되면 아무런 능력도 없이 그냥 젊음, 여성이라는 것 하나만 믿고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다니면서 그냥 나이만 먹은 여자들은 알아서 도태되겠죠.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런 남성들의 변화가 가혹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진정한 페미니즘이고 이건 혐오가 아니라 평등을 주장하는 겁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하도록 할게요.